항부터 열 번째 항까지의 합을 구하라고 했는데요. 등차 수열의 합을 구하는 건 두 가지 공식이 있죠. 첫째 항과 공차를 알고 있을 때와 그리고 첫째 항과 마지막 항을 알고 있을 때입니다. 이 문제는요, 누가 봐도 에이원과 에이텐이 있고요. 에이원과 에이텐이 있으니 첫째 항과 마지막 항을 구하는 게 현명하지 않을까요? 그래서 우리가 이걸 일 번식이라고 하고 이걸 이 번식이라고 한다면 첫째 항과 마지막 항 에이원과 에이텐을 구하기 위해서 둘을 연립을 해줍시다. 일 번에서 이 번을 빼주시면 에이원 사라지시고요. 두 배의 에이텐 빼기 에이텐이 마이너스 에이텐이라 세 배의 에이텐. 삼십사에서 십사를 빼, 마이너스 십사를 빼면은 사십팔이 되겠죠. 그럼 우리의 에이텐은 얼마가 나와요? 십육이 나오네요. 그럼 이 에이텐을 어디에다가? 여기에다가 대입을 해주고, 그럼 에이텐이 십육이니까 넘어가면 에이원은 뭐가 돼요? 마이너스 십사에다가 십육을 빼니까 마이너스 삼십이 되죠. 해서 A 아니죠. 십육을 더했으니까 이가 되죠. 이가. 그래서 첫째 항과 열 번째 항을 찾았어요. 합을 구해주세요. 그럼 에스텐은 뭐다? 이분의 항의 개수 열 개에다가 첫째 항 플러스 마지막 항 해서 답은 얼마가 돼요? 구십이 되겠다 하는 겁니다. 그럼 얘를 첫째 항과 마지막 항을 이용해서 구하지 않고 뭘 가지고 할 수 있어요? 공차를 찾아낼 수도 있죠. 여기에 이 번식을 보시면은 얘를 다시 써주시면 에이원은 A라고 쓰고요. 에이텐을 뭐라고 쓸 수 있어요? A 플러스 구디라고 표현할 수 있죠. 그럼 얘가 얼마예요? 마이너스 십사더라. A가 사라져버리니까 마이너스 구디가 얼마예요? 마이너스 십사니까 D 찾았네요. D 다시 대입해서 A 찾고 첫째 항과 공차 이용해서 구하는 방법도 있겠죠. 그래서 두 가지 방법으로 볼 수 있지만 상황에 따라서 등차 수열의 공식은 이제 내가 뭘 쓰는 게 편할까 고민해 주시는데, 여기서는 첫째 항부터 열째 항까지 합을 더하는데 첫째 항, 열째 항, 첫째 항, 아, 얘는 첫째 항과 마지막 항을 이용하는 게 편하구나 체크해 주시면 되겠죠. 이십육 번 곡선 y는 x제곱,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 위의 점과 y는 투 엑스 플러스 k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이 이 루트 오가 되도록 하는 상수 k의 값을 구하시오입니다. 그러면 이 그래프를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.